반갑습니다. 폭군입니다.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십삼 분입니다. 요즘 이제 우한 관련해 가지고 제가 자동차, 현대자동차 관련 그 일을 하다 보니까 우한에서 와이어 수입이 안 돼서 <laughs> 지금 회사가 잔업을 안 합니다. 그래서 야간에도 일곱 시 반에 퇴근을 해야 되는데 다섯 시 퇴근해 갖고 이제 부산 오면 이제 다섯 시 오십 분쯤 되거든요. 지금 큰일입니다. 지금 이게 참 이제 확진자도 백 명이 넘어가고 지금 사망자도 한 명이 나왔고 지금 청정지역이었는 이제 부산도 이제 위험지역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뭐 백병원, 해운대 백병원, 김해 백병원 지금 응급실이 뭐 의심자 때문에 한때 닫았다가 지금 뭐 음성 판정이 나와서 이제 다시 열고 이랬는데 지금 대구까지 엄청나게 밀고 내려왔거든요. 코로나가 이번에 확진자 대구에 지금 무더기로 지금 확진자가 나와가지고 그 밑으로도 지금 청도, 청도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거든요. 아, 이게 진짜 우리나라는 지금 엄청나게 얘가 대응을 잘하고 해가지고 아, 이게 여기서 끝나겠구나 했는데 확진자가 지금 세 자릿수로 되고 사망자가 나오고 이러는 상황에서 아, 이게 진짜 사회생활을 지금 사회생활이나 지금 밖에서 지금 뭐 활동하시는 분이나 뭐 일을 하시는 분들, 뭐 서비스업을 하시는 분들, 아, 솔직히 계속 지금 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지금 솔직히 겁이 나가지고 뭐 일하러 다니는 것도 뭐 정부에서 얘기해가지고 아예 뭐, 뭐 쉬게 하든지 이게 찔끔찔끔 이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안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뭐 가장이 돈을 안 벌면 되겠습니까? 뭐 근데 이거 좀 씨, 얼마 돼도 안 한 돈 벌라다가 바이러스에 감염돼가지고 그게 더 무서운 것 같아요. 저는 괜찮은데 제가 바이러스 감염되는 거는 솔직히 괜찮거든요. 그런데 애기, 애기들이 그 지금 노약자들이 제일 위험하다더라고요. 그 뭐 삼, 사십 대 건장한 남자들은 뭐 이게 증상이 있는 것 같지도 않으면서 넘어간다던데, 노약자들이 이제 제일 문제니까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애기들이 있고 이제 저희 부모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장모님 장인어른 이제 나이 연세들이 또 많으시고 하다 보니까 이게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. 뭐 제발 부산까지 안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뭐 제 바람대로 안 내려왔으면 좋겠지만, 아 이게 진짜 또 어느 순간에 또 갑자기 또 부산에 확진자가 생기고 막 이게 뭐 전파 계속 뭐 여기저기 전파가 되고 이러면 아 걱정이네요. 지금 뭐 유치원 교사도 걸리고 유치원생도 뭐 걸렸다고 뉴스도 나오고 이라던데 참 걱정입니다. 걱정이야. 지금 애들 이제 둘째가 이제 초등학교 입학해야 되는데 입학식도 취소, 뭐 유치원 졸업식도 취소, 다 취소돼 버리고, 취소돼야 맞겠지만은 애기는 좀 누나하고 비교했을 때 자기는 그런 거 못한다고 좀 실망하더라고. <laughs> 아, 어쨌든 뭐 손 씻기 잘하고 마스크 잘 쓰고 뭐 야외 활동 웬만하면 하지 않고 사람 많이 모이는 곳에는 안 가고 해야 되는데, 그게 또 어쩔 수 없이 뭐 안 될 수가 없잖아요. 뭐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은 뭐 직장 가진 사람들은 일하러도 가야 될 테고, 일하러 가다 보면 뭐 그 직장에서 한 명이 뭐 확진자가 나오면 뭐 무더기로 또 나오고, 뭐 이번에 대구에서도 나온 거 보니까 뭐 저거 뭐냐 신천지 뭐 교회에서 뭐 집단 예배 드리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무더기로 걸렸다던데, 뭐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은 점심시간 되면 밥 먹으러 갈 거 아닙니까? 그것도 회사 규모가 좀 있는 데는 직원 식당 있을 거고.
직원 식당 가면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이제 식사를 하실 건데, 한 명 걸리면 지금 무더기로 이제 계속 나오는 상황이니까 참 겁이 납니다. 겁이 나. 노약자들이 제일 문제니까. 아, 그죠. 집에 노약자들이 딱 있으니까 아, 제발 좀 안 걸리고 했으면 좋겠는데, 애들도 좀 손 씻기 잘하고 마스크 좀 잘 쓰고 다니면 되는데 이놈의 새끼들이 말을 안 들어가. 맨날 마스크 막 어렵게 구해놓은 마스크를 갖다가 맨날 어디 가서 던지고 잊어먹고 오는지. 하기사 저도 막 애 어제 그 유치원 보낼 때 마스크를 안 챙겨왔더라고요. 아, 다시 올라가서 갖고 왔어야 되는데 차가 갈까 싶어가, 아, 그렇게까지 안 했다, 안 했던 내 자신이 좀 그렇네요. 저희, 저도 이제 마스크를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. 제발, 제발 부산에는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부산까지는 절대 안 오고 넘어갔으면 좋겠네요. 사망자가 나왔다는 게 저는 좀 충격이네요. 제가 중국에 이제 사망자가 나오고 하는 거 보니까 중국에는 지금 병상이 부족해가지고 병상이 부족해가지고 제때 치료를 못 받아서 죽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뭐 그렇게 위험한, 모르겠어요. 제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위험한 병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이게 말을 잘해야 되지만, 왜냐하면 그 치료만 제때 받고 하면 뭐 증상이 그렇게 심각한 것도 아니고, 뭐 폐렴 증상이 잠깐 보였다가 뭐 관련 약 먹고 뭐 치료받고 하니까 금방 뭐 퇴원자도 나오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제때만 치료를 받으면 충분히 그 완치가 돼서 퇴원할 수 있는 그런 병 같던데, 제때 치료를 못 받으면 사망자가 속출할 것 같다. 근데 문제는 국내 사망자가 한 명 나왔잖아요. 그분이 왜 사망을 했는지, 나이가 고령이신지 뭐 그런 것도 제가 제대로 보지는 못했지만은 솔직히 조금 충격이었어요. 국내 사망자가 나왔다는 게. 뭐 모든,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겠지만 하, 이게 빨리 좀 넘어갔으면 좋겠는데, 내일 모레 이제 동생 결혼식도 있는데 거기도 이제 참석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, 어, 안 가면 너무 그거 한데 부주만 해도 좀 미안하고 얼굴은 비춰야 될 상황 같은데, 상황 같은 게 아니고 얼굴은 무조건 비춰야 되는 상황인데, 아, 지금 쌩까면 진짜 쓰레기 되는 <laughs> 상황이라서 무조건 가기는 가야 되는데 부주만 하는 것도 좀 쌩까는 것 같아 가지고 아, 좀 안 좋더라고요. 그 삼십일 번 확진자, 삼십일 번 확진자 중에 저희 회사에 접촉자가 있어요, 지금. 아, 그, 그래서 더 짜증나요, 지금. 혹시라도 뭐, 씨, 내가 걸리면, 아, 진짜 짜증날 것 같다. 그러니까 이게, 아, 진짜 뭐, 이, 이게 영화에서만 보던 게 현실적으로 이렇게 진짜 딱 이렇게 닥치니까, 그때 메르스 때는 솔직히 뭐, 그때 메르스 때는 기억도 안 납니다. 그러니까 뭐 크게 저한테 그런 기억이 없었나 봐요. 무조건 그때는 뭐 총각이었고 뭐 애도, 애도 없었고 이러니까 뭐 기억이 안 나겠죠 뭐. 근데 지금은 무섭네요. 애도 있고 부모님들도 이제 연세가 좀 많으시고, 하... 네, 국가에서 씨 아무도 움직이지 마, 집에서 나오지 마, 뭐 그렇게 해가지고 딱 세웠으면 좋겠네요. 진짜 의사들, 간호사들, 그 사람들이 진짜 멘탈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진짜 자기들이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치료를 해야 되고 그 확진 환자들을 또 만나야 되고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멘탈을 잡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네요. 아, 아무튼 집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전부 다 이제 손 씻기 잘 하시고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다니시기 바랍니다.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